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한 해가 저물면서 올 한 해 SBS 프로그램들을 좀 생각을 해보니까 올 한 해는 드라마가 특히 많은 사랑을 받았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그렇죠.
네.
지금도 많은 드라마가 사랑받고 있는데 특히 드라마 연기자 가운데서 올 한 해는 중년 연기자의 힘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활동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요. 한 분 한 분 이제 열거하기가 힘들 정도입니다만은 그중에서도 오늘은 내일이 오면에서 아주 푸근하고 개성 넘치는 연기를 보이고 있는 탤런트 임현식 씨를 만나보려고 합니다.
하하.
네.
아이고, 순창 시장 통해서 한 잔씩 먹어버려야.
맛이 참 좋다.
아따, 첫 잔은 역시 부드럽네.
형은 마시는 게 우리 어렸을 때 먹을 때 똑같아. 드라마 연기하면서 똑같이 이렇게 마시는 신용을 하더라고 저렇게.
40회를 넘긴 그의 연기 인생. 그 뒤에서 가장 큰 힘이 되어준 어머니.
아마 숙모님이 거의 영향이 한 100% 차지했을 거야. 내가 보기에는 일본 책 번역해서 사실 연기 공부 없이 뒷바라지 다 해주고, 그건 완전 신식 숙모님이시기 때문에.
6.25 사변이 난 이후에도 혼자 사셨어. 시집을 안 가시고 이 동생 어머니도 마찬가지. 오직 아들 하나를 위해서.
그 공부를 안 하고 그 말을 안 들으니까 그 예전에 광주에 그 방죽이 있었거든. 큰 방죽이.
네.
거기 밤에 데리고 가서 둘이 죽자고까지 그런 그 극단적인 요법을 좀 쓰셨네요.
우리 어머니도 그런 이제 그 어려운 과정에서 그 아들 하나 있는 거죠. 어떻게 잘 좀 시켜봐야 할 텐데 하는 쪽으로 엄청 고생이 심했지. 인제 와서 참 그런 게 고맙고
딱 한 시간 있어서 끌어갔어.
또 죄송하다든가 이런 생각을 항상 갖고 살고 그런 거를 갚을 수 있는 길은 이제 이미 없어졌지만 우리 어머니한테 어느 저 시인 말마처럼 어머니 소풍 마치고 돌아와서 어머니 품으로 갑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죽는다면 나는 괜찮을 것 같아. 여한이 없을 것 같아. 자, 가시죠.
노래 한 자락이 절로 나오시겠어요, 다들?
진짜 그러겠는데.
내가 노래 한 잔 해볼까?
그래도 이제 형님 한 말씀 하시죠.
삼각지로 다리를
다리에 다리에
지나가는 뒤발길
이발길 이발길.
추억과 그리움에 밤은 더욱 깊어가고 화창한 다음날 아침.
조용하고 쾌적한 순창의 날이 밝았다. 아침 일찍 나갈 채비를 마친 임현식과 사촌들.
Nice morning ですね.
눈을 뜨자마자 어젯밤 과음으로 지친 속을 달래주기 위해 국밥집으로 향하는 형제들. 아침을 먹기 전 임현식이 꺼낸 것은?
이게 숙취에
응.
이 미나리 즙인데 이것이 그렇게 몸에 좋다네.
그 형부터 주소.
아유. 또 실수했어 형님이.
다
흔들어가지고 저는 안 흔들 거예요. 흔들어 드릴게 내가.
순서가 있는 것이지 아무라도 입대는 게 아니야.
예.
차마 입 못 대겠네.
아이고 어떡할 거예요.
자, 형님 잘 펴서
형님이 먼저 입을 대셔야.
아, 내가 돼야지.
예, 드십시오.
내가 건강해야 동생들이 건강한 거야.
미나리가 이렇게 저 위장에 좋다며 이렇게요?
위장에?
위장이 아니라 간에서 해독 아무튼.
예, 간.
응? 동생들은 먹을 필요 없죠.
좋은 건
몸에 좋다는 소리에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쪽쪽 빨아먹는 임현식.
좋은 건 나만 먹고.
그냥 몸에 좋다는 쪽쪽 소리가 나네. <laughs>